자, 오른쪽 그림은 함수 에프엑스를 그린 거고 역함수 두 번 합성한 거 C 값은 이래. 역함수 그래프 그리면 되잖아. 점 찍으면 되니까. 무슨 뜻이냐? 자, 이 점. 우리 이거부터 표시해야지. B가 아니고 B는 여기지. 그 다음에 C, D, E 이거지. 그러면은 이 점을 어, B, 이게 A거든 지금. 그럼 A, B로 이동하겠지. 일로 이동하겠지. 그렇잖아. 요, 요거에 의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려고 그래. 요거에 의해서. 그 다음에 이 점은 C, B니까 요 점이 좌표가 C, B니까 B, C로 바뀌겠지. 여기 아니야? 이렇게 이동할 거라고. 마찬가지 얘도 여기, 얘도 여기에 찍히겠지. 야, 교점은 어때? 교점은 당연히 똑같이 대칭 이동해도 교점은 똑같이 안 변한다고. 그래서 그래프가 아, 완벽해. 됐지? 이거야. 이거야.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아까랑 똑같은 문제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아까랑 똑같은 문제. C를 C를 파란색 함수에 의해서 두 번, 한 번 만나고 오른쪽 갔다가 두 번 만나면 된다 그랬지? 누구야? 이. 이렇게 하면 되지. 그지? 저는 역함수를 안 그렸어요. 그러면은 F 역함수, F 역함수 C 요걸 그리는 거지. 그러면 요거를 요거를 세모라 하자. F 역함수 C는 세모야. 그럼 이건 뭐야? F 세모는 C야. 아, 어떤 값을 집어넣어야 C가 될까? 어떤 값을 집어넣어야 C가 아이고 C가 될까? 이거 아니야. 누굴 집어넣어야 돼? D를 집어넣어야 C가 되지. 그래서 세모는 뭐야? D야. 그럼 얘가 뭐야? D야. 그럼 F 역함수 D를 찾으면 되잖아. 이게 K다. 우리가 구하려는 게 K야. 그럼 얘는 뭐라고 써? F K는 D. 그럼 누굴 집어넣어야 D가 나오냐고. 누굴 집어넣어야 D가 나오냐고. 이네. 이. 똑같지. 괜찮아 이것도. 됐지?